1월 일문학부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행 온 목적은 저도 친구랑 같이 유럽 여행하려고 여기 지원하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1조 김지원이고 경영학과고 서울 신당 살고 네, 새로운 사람들이랑 잘 지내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예림이고요. 1조고 여행 온 목적은 약간 첫 유럽이라 많은 경험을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1조 이도건이고요. 융합 소, 아니, <laughs> 나노 소재공학과 다니고 있고요. 네, 첫 해외여행이라서 네, 혼자 오기 좀 그래서 여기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1조 김대근이고요. 과는 AI학과 다니고 있고 여행 목적은 그냥 방학 돼서 시간 남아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조 박준수고요. 경영학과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여행을 오게 된 목적은 힐링을 하고 싶어서 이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또 밟으시네. 아, 와, 이거. 아, 진짜. 와.
상이야라고 적어줘요.
내 이름은 상이고.
내 이름은 상이야.
상이.
야, 괜찮다. 상이 21세기 여행.
아, 너무 구려.
21살 상이.
상이 히트립. 너무 구려요, 진짜. 그냥 쌍바 할게요. 빨리 먹어요. 와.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아, 예. 빨리, 빨리 먹! 축하드려요.
Dario anyone?
도건님 V.
초콜릿 소개해주세요. 어떤 맛일까? 어떤 맛일까?
인위적인 톤 아니에요?
저희 항상 이렇게 찍었는데.
맞아요. 어떤 맛일까?
어때? 뽀뽀뽀뽀삐뽀 뽀삐뽀 뽀삐뽀 뽀삐뽀. 여러분들, 저희는 사실 세트티를 입었답니다. 스위스 국민 음료라면서요. 보여주실래요? 맛이 어떤데?
후기 좀 알려주세요. 가운데 거.
네.
와, 이 노래. 와, 좀 틀 줄 아네. 와, 이런 노래가 있어. 와, 이 노래 들어야겠다. 우리 감성적으로 생각을 한번 하면서 한번 가봅시다, 이제. 알겠죠? 대답. 대답, 대답. 고홀 가성비 리조트 추천. 롯데월드. 천호역 술집. 원래 이런 거 올린 사람이에요. 아, 제일 기대.
내일 뭐하지? 이런 거.
아, 저는 제일 기대됐지만 이제 아는 건 융프라밖에 없었어요. 아, 그리고 그랜드.
융프라 안 갈 다 했지.
네, 맞아, 맞아.
아, 뽑아요, 뽑아요, 뽑아요. 아, 남은.
자기 이름 나오면 말해줘요.
네, 과연 누가 나올까요? 커피 어지간히 사기 싫은가 보다.
노래를.
야, 스텝 나오는데요?
저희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 숙박?
들어가시게요?
안 들어가죠. 그냥 걷는 거예요.
냄새가 장난
아니, 근데 배를 집어넣고 허리를 펴요. 자꾸 왜 뒤로 눕는 거야? 아니, 약간 아니 그 GTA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아, 인정. GTA 같아. 진짜 GTA 걸음걸이 같아요.
GTA 걸음걸이 GTA 걸음걸이 같아.
저 짙은 구름을 보면 어떤 게 떠올라요? 약간 아이템 새로 지금 공모전 나왔어요 지금.
근데 진짜 크다. 원어 원어.